근데 인간의 원초적인 욕망은 정착해서 평안을 누리는 욕망이 있습니다. 동쪽으로 계속 계속 이동하다가 이들이 이렇게 평지를 만나서 거류한 것으로 오늘 말씀 시작합니다. 그 터를 잡고 사는 자들의 생각을 한번 여러분 잘 보셔야 합니다. 3절 말씀에 서로 말하되 자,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, 건물을 짓는 기술이 발달한 거예요. 근데 이 기술만 조금 좋아지면 바로 교만해지는 게 인간이에요. 또 말하되 자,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, 모였다 하면 항상 악한 계획을 하는 거예요. 하늘 끝까지 한번 이거 싸워보자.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그러는 거예요. 대홍수에 대한 두려움이 그들에게 있었어요. 하나님은 다시는 홍수를 심판하지 않겠다고 그렇게 약속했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까 그 약속이 전혀 그 사람들에게 의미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두려움에 쌓이는 겁니다. 하나님은 이 모든 과정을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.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, 이렇게 말씀하세요. 여러분, 주님이 보십니다. 여러분이 혼자 계실 때 무슨 계획을 하나 이렇게 보십니다. 하나님은 바벨탑에서 이 사람들을 멀리 떼어놓기로 결정하셨어요. 왜 그러셔야 했습니까? 다 죽게 생겼으니까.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. 삼위일체 하나님은 모이시면 무엇할까요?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쟤들을 어떻게 하면 죄짓지 않고 살게 할 수 있을까? 이거 계획하신다는 거예요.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 것이다 약속하셨어요. 악한 길에서 어떻게 하면 이 백성들을 살릴 수 있을 것인가? 하나님께서 그런 계획을 세우신다는 거예요. 8절 말씀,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. 완전히 박살내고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 살지 않도록 그렇게 죄로부터 계속해서 떠나게 하시고, 그래서 성경을 보면 떠나는 이야기가 참 많습니다. 예수님 고향이 어디십니까? 하늘 아버지 품이 고향이셨어요. 그를 이 땅 가운데 떠나게 하셔. 갈릴리에서 사역하시고. 왜 이렇게 자꾸 떠나게 하시는 거예요? 복 주시기 위해서 그랬다는 거예요. 오늘 말씀에서요, 또 한 사람을 그렇게 떠나게 하세요. 아브라함을 불러내십니다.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자기가 살던 곳에서 떠나요. 주님께서 왜 아브라함을 떠나게 하셨을까? 그 아브라함의 아내는 임신을 못했어요. 일찍 아버지를 잃은 조카 롯 데려가야 했어요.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아버지는 또 돌아가셨어요. 자기가 의지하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이 필요했단 말입니다. 근데 그곳을 떠나게 하십니다. 그럼 그가 받은 복은 무엇일까요? 히브리서 11장 8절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다.
갈 바를 알지 못하고 믿음으로 나아갔던 아브라함은 장래의 약속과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았어요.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. 여러분 어떤 계획이 있으세요? 그 계획이 하나님의 나라와 무슨 관계가 있으십니까? 여러분의 인생을 여러분 마음대로 계획하시면 안 됩니다. 사람의 계획은 항상 악한 거예요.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의 나라를 구하며 주님께서 통치하시는 그 나라에 살기를 원하시는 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세우신 그 약속을 이으시고 완성하실 거예요. 이 시간에도 주님의 이름으로 스스로를 낮추고 기도하며 주님의 얼굴을 찾으십시오. 주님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죄를 사하시고 이 땅을 고치실 것입니다.